오케이, 직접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. 해왕류 사 번, 삼 번. 어, 뭐 어떻게 되는지 보면 알겠지? Buy, 사기. 나왔다. 해왕류. 딴 사람한테 소환하라고 주면 되는 거 아닌, 아, 아닌가? 그러면? 어, 아. 허! 어, 좀 맞구만. <laughs> 과연 해왕류는 뭐가 나올 것인가? 랜덤으로 나오나? 아니면은 할로윈 해왕류만 나오나? 어. 야, 형이 해왕류 소환했다. 어, 맞다. 동맹 해야 되지. 어, 맞아, 맞아. 어, 동맹 다 하고. 여기 보자. 해왕류 일단은 또 구매할 수 있게 돼 있긴 한데? 어? 아, 이, 캐, 지금 있으니까는, 아, 이, 지금, 어, 이미 있다고 섬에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. 야, 뭐 나오는지 보자. 아, 겁나 머네? 자, 도착했다. 선박 뛸 사람 가자. <laughs> 어, 누가 선박 뛰어서 용 좀, 용이래. 저거, 해왕류 좀 소환해라. 어. 야, 해왕류 왜 안 나오냐? 나왔다. 오, 해왕류 미쳤다. 와, 씨. 겁나 멋있어. 오. 아씨, 나 때리네. 어, 살짝 도망갔다가, 어, 부섭에서 해왕류 소환해버리기. 어, 안 닿네, 범위. 야, 용, 용, 용 친구 가까이 있으면 안 무섭냐? 나 저거 무, 붙어있으면 무섭던데? 가까이 가서, 어, 어디 가서? 어씨, 여기 나오노. 오! 오! 실수했어! <laughs> 잠깐 살려줘! 오! 하도 오랜만에 하니까, 오씨. 아, 세세, 아, 땡유. 저희들 부인 누르면 안 되지, 어. 와, 해왕류 가까이서 봤다. 와, 씨. 이것도 뭐 계속 보다 보면 좀 지겹긴 하겠지만은, 지금 당장은 좀 신선하네. 어, 처음 봐서 그런지 신선하네. 야, 그래도 사람 많이 때리는데, 오, 빨리 단다, 피. 오. 어, 아, 세세, 땡, 쌩이요. 어, 거리가 안 닿네.
야, 그래도 이 정도면은 여러 명이 때려서 빨리 단다. 부서비서 하면 좋네. 로벅이 날라가서 문제지. <laughs> 해왕류 잡아도 캔디 준다고? 야, 그럼 해왕류만 겁나게 소환할 수만 있다 그러면은, 물론 지금 소환이 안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, 어, 한번 해볼게. 이따가 부섭 닫고. 오, 역시 부섭에 있는 사람들은 오, 다 때려주는구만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캔디로, 캔디가 아니라 로벅으로 되면은 겁나게 소환해주겠어, 오늘 하루 종일. 일단 킹피스 거래도 해보자. 어, 재밌겠다. 아니, 킹피스는 뭐랑 뭐랑 거래가 될까? 어, 올스타처럼 막 뭐 네 개에 뭐 하나 거래 되려나 모르겠다. 야, 근데 막 두 시간에 한 번 쓸 수 있고 이러면은 안 사고 말지 않겠냐, 사람들이? 그래도 킹피스 돈 벌라고 하는 것 같은데, 돈 벌려면은 무제한 소환 <laughs> 하면은 때, 때도 벌 것 같은데? 뭐 동맹 안 돼 있어? 아, 트레이드? 아, 이따가 해볼게요. 아, 기존 거는 거래가 안 돼요. 이미 가지고 있던 거는? 기존에 가지고 있던 건 거래가 안 돼? 와, 벌써 만피야. 와, 여러 명이 때리니까 진짜 확실히 다르네. 어? 공섭에서 잡으면은 막, 어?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뭐라 그럴까, 개고생한다고 해야 될까? 불섭이라서 생생한 사람들이 들어와갖고 다 해양로 잡을 사람들만 들어와가지고, 씨, 겁나 좋은데? 아, 이미 상대가 가지고 있으면 거래 못 올린다고? 야, 그건 또 무슨 그런 거래가 아닌 거 아니야? <laughs> 애매한 거래인데? 아, 상대가 가지고 있는 건 뭐, 뭐, 그럼 막 뭐 예를 들면은 거래에서 막 저기 레전더리 모으고 싶은 사람은 못 모으잖아. 당연히 제일 좋은 거는 그 아래 거랑 거래 안 할 거 아니야. 진짜 뭐 그냥, 그냥 도와주는 거 아니면은 의미가 없네? 어. 막 누구 도와줄 의도로 거래하는 거 아니면 거래가 의미가 없네? 어. 그냥 후원용 거래네? 공짜로 무기 줄게 친구야. 아니면 접을 때 친구야 나 이 게임 접을게. 내 거 낫 가져. 뭐 이런 식이네? <laughs> 나 게임 접을 테니까 내 무기 가져. 이런 의미네 거의.
아니면 부캐 겁나 만들어갖고 부캐로 옮겨놓고 거래해야 되네? 신용 거래해야 되네? 사람들이라. 제가 선이요 하면서. <laughs> 어, 어디 갔 저기 있네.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잡아보자. 뭐 줄까? 열매는 그래도 여러 개 들고 있지 않, 들고 있, 들고 있을 수 있지 않을까? 야, 근데 열매도 굉장히 애매하다. 서버 나가면 또 사라지잖아. <laughs> 서버 나가면 사라지지 않나 열매? 근데 또 거래해도? 그것도 겁나게 애매하네. 거래가 생겼는데 이도저도 애매하네. 열매는 예. 아, 가방을 따로 사면은 나가도 돼? 어, 열매 이제 안 사라져? 어, 가방 공간이 있고, 어, 오, 그거는 괜찮네. 카이도 가방이 안 넣어지나? 게임 패스 가방이 있다고? 상점. 어, 열매 가방이 있네 진짜로? 뭐야? 이거 사, 새로 생긴 거야? 원래 있던 거야? 어? 원래 있던 거야? 나, 나 피 좀 채워주라. 왠지 싸늘하다. 지금 <laughs> 죽고 거의, 거의 다 죽어가는데 나 그거 될 필이 너 왠지 다시 올 것 같은 느낌이다. 싸늘하다. 거리 안 닿는데? 어. 여기도 안 닿네? 어, 나 피 좀 채워주라. 싸늘하다. 왠지 죽고 다시 올 것 같은 느낌이다. 아, 아 고마워 피. 어, 아, 역시 세세. 어, 이러면 조금 가, 한번 갔다 올만 하지. 오, 실수했어. <laughs> 어이씨, 걸로 갈 뻔했네. 뭔가 같이 서로 가치에 맞는 그 거래하기가 굉장히 힘든 구조인데, 거래가? 요루 거래 안 되는데 로벅이라서. 오십 잼에 한 칸에 처음에 세 칸 준다고? 그거는 나가도 안 사라지는 거라고 열매? 어. 아씨, 왜 안 맞노? 다 죽었는데. 네, 마무리 가자.
오, 캔디도 받았습니다. 오, 오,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멋있어 보여 이거? 전상이야 이게? 오, 그래서 나 뭐 받았는데? 카이도 안 주고. 어이씨, 소울 열매가 나왔네? 다 소울이야? 나도 나도 소울 나왔는데. 어. 이거 이거 샵에서 사야 돼? <laughs> 아씨, 로봇 겁나 나가네. 아, 아, 아니야 아니에요 여러분들. 어. 그래서 이걸 어떻게 넣어? 이거 어떻게 넣어? 여기다가? 인벤토리 아닌가? 가방 샀잖아. 안돼! 아, fruit 있네. 아, 아, collect fruit. 아! 왜 댐졌냐? 어, 댐지기 전에 넣어서 다행이다. 그치? 누가 죽였나 보다. 어. 오! 오, 캐신기해. 오, Trade. Fruit. 오, 캐신기해. 오. 아, 이렇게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. 오, 한 번 더 소환해 볼게요. 어, 야, 새로운 서버가 아닌데? <laughs> 서버가 종료가 안 되는데? 이거 뭐냐? 어? 이거 서버 종료가 왜 안 돼요, 여러분? 이거 왜 서버 종료 안 돼요? 어? 서버 종료가 안 되는데? 살아있는데? 어, 일단 해봅시다. 어. 소환 되는데? 무제한인데? 무한 소환 되는데? 잘 되는데? 또 소환했는데? 안 된다며. <laughs> 되는데? 나왔는데? 되는데? 잘 되는데?
어? 아, 이쪽이 아닌가? 아, 반대쪽이네? <laughs> 아, 저쪽이네. 아, 자, 어쨌든지 무한 소환 됩니다. 어. <laughs> 서버를 좀 여러 개 사서 어, 바꿔가면서 하면 되겠다, 그치? 어, 이 서버에서 있다가 저 서버에서 있다가 저 서버에서 있다가 저 서버에서 있다가 하면서 바꿔가면서 하면 되겠다, 그치? 어. 그럼 되잖아, 그치? 어, 그러면은 뭐 알아서 지겨우면 서버에서 나가겠지. 뭐 서버에서 버티려고 그러면은 뭐 이 서버 저 서버 왔다 갔다 하니까 뭐 저기 한 삼, 사십 분 기다리든지. <laughs> 어, 그 서버에서 기다릴 거 한 삼, 사십 분 기다리든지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 되겠다. 그치? 어. 킹피스 서버 여러 개 못 만드나? 어, 어쨌든 진짜 무한소환 가봅시다. 이거는 어떻게 끄냐? 어, 가자! 또 잡으러.